자, 안녕하세요. 자, 십사 과 생활과 경제, 네, 읽기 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 시험 문제에 나오기 딱 좋은 문제들이죠. 네. 자, 그래서, 아, 이거, 이거, 이거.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해 가장 듣고 싶은 뉴스 일 위는 물가 안정. 에이, 근데 여기 지금 유월 십삼 일, 이거 잘못됐네요. 일월 십삼 일로 해야지 좀 이게 좋은데, 여기 왜 유월이라고 했지? 일월, 일월로 해야지. 일월. 그렇죠? 네. 자, 자, 여기 이제 그 그래프가 있고요. 네. 자, 자, 밑에 여기 신문 기사가 있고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에이치 경제 리서치에서 남녀 직장인 천 명을 대상으로 새해에 가장 듣고 싶은 뉴스가 무엇인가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다. 그 결과 물가 안정이라고 답한 응답자가 전체 삼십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다. 이어서 새해에 가장 듣고 싶은 뉴스 이 위는 취업률 증가 또는 일자리 증가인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결과는 전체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물가 안정과 고용 안정을 가장 바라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 물가 급등과 청년 실업률 증가에 대한 최근의 경제 상황이 미-, 영향을 미친 결과로 분석된다. 이외에도 설문 응답자의 십오 퍼센트가 부동산 가격 안정을 듣고 싶은 새해 뉴스로 꼽았다. 그 뒤를 이어 의료비 지원 확대, 교육비 지원 확대, 기타 등의 순으로 다양한 응답이 나왔다. 네. 자, 이렇게, 네, 나왔습니다. 자, 여기 어휘에 대한 거는 지난 어휘 시간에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요. 자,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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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래도 어려운 단어가 뭐 확대, 확대는 좀 뭐 어떤 것을 뭐 크게 하다, 뭐 교육비 지원을 좀 양을 좀 늘린다, 뭐 이런 게 되겠죠. 네. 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증가 이런 게 많이, 증가 이런 뜻이 많이 나왔네요. 실업률 증가, 증가, 늘어나다, 그렇죠? 증가, 확대 이런 단어가 많이 나왔네요. 네. 자, 새해 가장 듣고 싶은 희망 뉴스가 아닌 것을 고르십시오.
물가 안정, 일자리 안정, 취업률 증가, 부동산 가격 안정. 여기 다 있는 것 같은데. 자, 요런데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눈 뜨고 당하는 거예요. 이게 다 있는 것 같은데 어디선가 하나가 틀렸어요. 눈 뜨고 당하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물가 안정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자, 이거 맞죠? 일자리 안정. 자, 여기, 여기. 아, 여기서 바로 나왔네요. 일자리 증가네요. 요런 거 하나가 싹 바뀌어가지고 눈 뜨고 코 베이는 거예요. 그렇죠? 취업률 증가, 여기 취업률 증가 그 맞죠? 부동산 여기도 맞죠? 부동산 가격 안정 여기도 맞죠? 그렇죠? 자, 요런 데서 시험 문제가 꼭 이런 생각지도 못한 데서 딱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집중하셔야 되겠어요. 네. 정답은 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왜냐면 다 안정, 안정, 안정. 여기 증가, 증가가 있구나. 아, 증가가 두 개네요. 네네. 자, 어, 이 번. 설문조사 응답자가 듣고 싶은 내용에 포함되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네. 자, 이런 것도 이제 까딱 잘못하면은, 네, 네. 왜냐면요, 보세요. 뒤에 확대, 확대, 확대는 다 있어요. 청년 의료비, 교육비, 교육비는 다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틀리냐 이거죠. 이게 다 있, 청년 이런 단어가 계속 다 나오는데, 자, 보겠습니다. 에, 자, 어디서, 어디서, 청년, 어, 청년 실업률은 아니고요. 여기서 지원 확대를 쪽을 봐야 되겠네요. 네네. 부동산, 어, 설문응답자가 부동산 가격 안정을 듣고 싶은 새해 뉴스로 꼽았고, 그 뒤를 이제 두 번째 의료비 지원 확대 여기 있고요. 의료비 지원 확대 여기, 여기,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비 지원 확대 여기 있고요. 의료비 지원 확대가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 의료비 지원 확대, 교육비 지원 확대 여기 있고요. 예, 청년 지원 확대가 없네요. 그렇죠? 자, 요 문장이 간단한 것 같은데, 자, 요렇게, 예, 되겠습니다. 음, 자, 이번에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고 눈 뜨고 코 베이지 마시고요. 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조금 긴, 항상 짧은 문장인데 한 두세 줄이 더 길게 나왔네요. 이 국민연금에 대한 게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이제 계시는 우리 외국인 근로자분들은 이런 내용이 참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거 문제를 만들면서도요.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연금. 국민연금은 한국의, 한국의 대표적인 사회보장제도의 하나이다. 국민연금은 소득이 있을 때 매달 보험료를 납부하고 나이가 들거나 장애 등으로 소득이 중단되었을 때 급여를 받는 제도이다. 한국에서는 육십 세 미만으로서 소득이 있는 사람은 의무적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한다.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도 한국인과 동등하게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한다. 외국인의 국민연금 가입은 사업장 가입자와 외국인 지역 가입자로 구분된다. 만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외국인이 국민연금에 가입된 사업장에 근무하면 사업장 가입자가 된다. 그 외에 외국인은 지역 가입자가 된다. 가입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한다. 만약 한국과 사회보장협정을 맺은 나라에서 한국으로 파견된 근로자가 자기 나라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한 증명서를 제출하면 한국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아도 된다. 이 외에도 국가별로 가입 대상인지 아닌지, 체류 자격에 따라 한국의 국민연금 가입 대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네, 약간 예, 좀 전체적으로 그렇게 쉬운 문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납부하다는 이제 돈을 내다 이런 뜻이고요. 그렇죠? 장애는 이제 어디 좀 다치거나, 네, 뭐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사업장 가입자, 이제 회사에서 가입한 거죠. 또 지역 가입자는 이제 그 회사에 가입하지 못한 그 이외의 경우, 그렇죠? 나이가 중요한데요. 십팔 세에서 육십 세 미만. 네. 미만과 이상은 다르니까 이걸 주의하세요. 항상 제가 여기다가 이제 시험 문제는 이 문제는 안 냈지만 시험 문제 이런 미만, 뭐 만 몇 세 이런 게 예, 항상 조심해야 돼요. 만, 여기 요 만, 미만 이런 말을 조금 주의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의무 가입 연령은 육십 세 미만이다. 그래서 만약에 다 만 육십 세다 그러면 틀린 문장이 되죠. 제가 만 쓰려고 하다가 에이, 에이, 또 그런 거 가지고 또 에이, 육십 세 미만이다. 만 육십 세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시험 문제에서. 그렇죠? 육십 세 여기 보면 육십 세 미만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다음에 제가 막 문제 만들면 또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만 요거만 살짝 바꿔가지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네, 삼 번. 한국에 거주하는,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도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한다. 그렇죠. 해야 한다는 꼭 해야 한다. 그죠? 여기 있죠. 외국인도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한다. 그렇죠? 네. 맞죠? 맞죠? 나이가 들거나 장애 등으로 소득이 중단되었을 때 급여를 받을 수 있다. 여기, 여기 있죠. 나이가 들거나 소득이 중단되었을 때 급여를 받는 제도이다. 맞죠? 그럼 사 번이 틀렸네요. 외국인이 가입자가 되려면 국민연금에 가입된 사업장에 신청하면 된다. 자, 여기서 예, 신청하면 여기가, 여기가 틀렸네요. 신청이 아니고요. 예, 여기서 어디냐면요. 어, 국민연금 가입된 어, 거기, 거기 뭐죠? 국민연금에 가입된 사업장에 근무하면, 거기서 사업장에 근무하면이지 신청하면이 아니에요. 가입된 사업장에 근무하면으로 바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신청하는 게 아니고 근무해야 해요. 실제로 그 직원이어야 돼요. 자, 사 번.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같은 거. 하나만 맞는 거를 고르라는 뜻입니다. 제가 시험 문제에 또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올, 옳은 것을 고르십시오라고 하지 않고 그 시험 문제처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윗글의 내용으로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외국인이 국민연금에 가입, 가입에 제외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제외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거는 같지 않아요. 틀려요.
외국인이 가입 대상인지 아닌지 국민연금 접수처에서 확인하면 된다. 이것도, 이것도 아니죠. 그렇죠? 접수처가 아니고요. 홈페이지. 여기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그렇죠? 네. 에, 국민연, 외국인의 국민연금 가입은 외국인 지역 가입자와 사업장 가입자로 구분된다. 자, 보겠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 있네요. 제가 순서를 바꿨습니다. 사업장 가입자와 외국인 지역, 외국인 지역 가입자로 구분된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또 맞는 겁니다. 자, 요게 정답이네요. 그렇죠? 네, 삼 번. 네. 그럼 이제 사 번이 왜 틀렸을까요? 자기 나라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한 적이 있으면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아도 된다. 맞는 것 같지만은요, 자기 나라에서 국민연금에 가입한 적이 있으면, 요, 요, 요게 왜 틀리는지, 요, 요게 틀린데요. 어, 자기 나라에서 가입한 증명서를 제출하면이에요. 그렇죠? 가입한 적이 있으면 아니고, 지금요, 이 말은 맞는 말인데, 이 지금 이 우리 시험 문제 이, 이 본문 내용으로만 따지면은 윗글이라 그래서 윗글, 윗글에 대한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그렇죠? 가입한 적이 있으면 뜻은 맞는데 이 윗글의 이 내용으로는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연금에 가입한 적이 있으면 이 아니고 가입한 증명서를 제출하면, 증명서, 가입한 증명서를 제출하면으로 네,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네, 이것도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어, 십오 과에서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